삼성동 음식문화 특화 지역에 상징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 강남구 새마을부녀회가 밑반찬 만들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강남구 직장동호회 활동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강남구가 강남자원회수시설 주민지원협의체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14년 강남구 독서문화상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연말을 맞아 강남 전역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따뜻한 마음들을 모아주고 계신데요. 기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강남복지재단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12월 넷째 주 강남구 뉴스 시작합니다. 강남구가 주요 상권마다 그곳을 대표하는 상징 조형물을 설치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삼성동 음식문화 특화 지역에 보기만 해도 저절로 웃음 짓게 되는 삐에로가 등장했습니다. 강남구가 23일 삼성동 음식문화 특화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상징 조형물 춤추는 삐에로를 선보였습니다. 구는 상권 활성화를 도모해 지역 경제를 살리겠다는 전략으로 지난해부터 주요 상권마다 대중성과 예술성을 겸비한 상징 조형물을 설치해오고 있습니다. 압구정 로데오, 대치동 산등성길에 이어 세 번째로 삼성동 음식문화 특화 지역에 상징 조형물이 등장했습니다. 삼성동을 대표하게 될 춤추는 삐에로는 주물과 화강석 소재의 너비 2.95m, 높이 2.3m의 규모로 한국적인 오방색을 폭넓게 사용해 친근감 있는 작품으로 제작됐습니다.
삐에로라는 거는 동화 속에서 나오는 어떤 동심을 주제로 한 작품이었고, 또 여기 공간 자체가 또 사람들이 굉장히 왕래가 많은 공간이니까 어떤 동심을 좀 더 부각시킴으로 해서 자기 어렸을 때 좋았던 기억이라든가 추억이라든가 그걸 좀 되새길 수 있는 어떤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상징 조형물은 강남구와 삼성일동 상가번영회, 한국도심공항이 공동으로 자금을 출자해 제작비를 마련했으며 김대성 조각가가 재능기부로 참여해 제작했습니다. 삼성동 음식문화 특화지역은 강남 직장인들이 자주 찾는 맛집들이 즐비한 곳으로 이번 상징 조형물 설치를 통해 거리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말을 맞아 기부나 봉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불우이웃을 돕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강남구 새마을부녀회가 요리 솜씨를 발휘해 사랑의 밑반찬을 만들었습니다. 강남구 새마을부녀회가 사랑의 밑반찬 만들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밑반찬을 만들어 전달함으로써 더불어 살아가는 강남구를 만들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22일 강남구 노인종합복지관 내 조리실은 밑반찬을 만들기 위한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우리 어르신들께 새마을 부녀 회원들이 손수 마련해드린 반찬으로 맛있게 드시면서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을 보내시라는 취지에서 이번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강남구 새마을 부녀회장을 비롯한 동부녀회장들은 소고기 장조림, 멸치볶음, 깻잎조림 등 맛의 영양까지 고려한 밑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사랑의 밑반찬을 각 가정에 전달하기 위해 회원들은 다음 날 강남구 새마을지회에 다시 모였습니다. 구슬땀을 흘리며 만든 5가지의 밑반찬 200통을 정성껏 포장해 관내 홀몸 어르신과 저소득 가정 등에 전하며 훈훈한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건전한 여가 활동을 통해 직원들 간의 정도 쌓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직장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직장 동호회가 활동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22일 청담평생학습관 대강당에서 직장동호회 1년간의 활동 성과를 발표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강남구에서는 구청 직원들의 신명나는 직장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축구, 탁구 등 운동 분야부터 색소폰, 강남 하모니 등 취미 분야까지 20개의 동호회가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날 발표회는 동호회별 주요 성과 발표와 공연 순으로 진행돼 회원들이 한 해 동안 쌓은 실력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또한 춘란회, 한지 그림 등의 작품과 동호회 활동 사진이 전시돼 직원들은 각 동아리별 활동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직원 간의 상호 교류를 통해 커뮤니티 공간을 확보하고 친목과 화합을 도모함으로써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직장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강남구 직장동호회. 구는 앞으로도 직장동호회를 적극 활용해 건전한 여가 활동으로 직원들의 업무 스트레스 해소를 도와 행정 서비스를 향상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강남구가 생활 쓰레기 전량 반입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더욱 쾌적한 강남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강남구와 강남자원회수시설 주민지원협의체가 24일 구청 본관 회의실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강남자원회수시설의 공동이용과 관련해 강남구에서 발생되는 생활 쓰레기를 전량 반입하기로 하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협의가 진행됐습니다. 구와 협의체는 자원재생 및 쓰레기 처리 관련 주민 홍보 등을 공동사업으로 추진하고 생활 쓰레기 분리 배출에 대한 주민 계도 및 홍보에 앞장서며 생활 폐기물 감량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강남 자원회수시설은 폐기물을 소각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높은 열로 전기를 얻거나 주변의 지역 난방으로 공급함으로써 깨끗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2014년 한 해 동안 책 읽는 강남, 토론하는 강남 캠페인을 펼쳤는데요. 다독상, 자원봉사자상 등 독서문화 활성화에 기여한 구민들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2014 강남구 독서문화상 시상식이 27일 대치문화센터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한 해 동안 책 읽는 강남, 토론하는 강남이라는 독서문화 캠페인을 펼쳐온 구는 사단법인 작은 도서관 만드는 사람들과 함께 지난 1년의 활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책 읽는 문화 기반 조성에 기여한 다독자, 재능기부자 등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의 구민들이 수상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또한 축하 공연으로는 강남 구립도서관 글쓰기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있는 어린이와 성인 작품을 샌드아트로 선보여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책을 통해 미래의 꿈과 희망을 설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해 도서관 이용을 활성화하고 책 읽기를 생활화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크실 것이라.
2014년 한 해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 다가오는 2015년 을미년 청양띠의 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성인아였습니다.